안녕하세요, 오근입니다. 오늘은 말레이시아의 인터넷 요금을 한번 제가 알아보려고 해요. 일단 저번에 이제 저희가 이제 핸드폰 요금제 이제 설명해 드렸잖아요. 이번에도 똑같이 인터넷 비교, 비교 이제 표를 제가 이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특히 말레이시아에는 이제 크게 네 가지의 이제 인터넷 회사가 있습니다. 어, 사실 이제 세 가지라고 보시면 되는 게 이제 어, 지금 여- 여기서 보이시는 티엠, 티엠은 이제 한국 케이티 같은 그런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단 아스트로가 있습니다. 이제 아스트로는 사실 이제 티비 회사예요. 티비 회사인데 지금 이제 Maxis라는 회사의 인터넷을 빌려가지고 이제 아이피티비를 제공하는 이런 회사입니다. 그리고 Time, 네, Time이라는 회사는 지금 한참 말레이시아에서 제일 인기 있는 이런 인터넷 회사고요. 그리고 이제 Maxis, 아까 아스트로의 인터넷망을 빌려주는 이제 Maxis입니다. 일단 제가 이제 백 메가 비피에스 이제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네 가지의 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 화면에 보이시는 거는 이제 티비가 포함이 되는 이제 인터넷 요금제를 제가 이제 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TM Unifi 같은 경우에는 어, 백 메가 비피에스가 가격이 백이십구 링깃입니다. 백이십구 링깃이면 대충 한 삼만 어, 구천 원 정도 대충 그 정도 하는 가격이겠죠. 이제 백이십구 링깃이 다 모든 회사가 동일합니다. Time을 제외하면은 일단 TM Unifi는 이렇게 가격이 백이십구 링깃이고요. 이제 약정 같은 경우에는 여기 말레이시아의 인터넷 대다수 회사들이 최소 이 년 약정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 이 년 약정이고요. 팀, TM Unifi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화가 같이 딸려오는데, 전화 같은 경우에는 유선전화, 유선전화라는 말은 이제 유선전화끼리 사용을 했을 때 무제한입니다. 근데 무제한이고, 휴대폰으로 이제 저희가 전화를 하게 되면은 처음에 이제 한 달에 무료 육백 분을 제공을 해줍니다. 한 달에 육백 분을 제공을 해주고, 어, 그 사용량을 다 사용하시면은 이제 분당 십 센 이렇게 따로 제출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TM Unifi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Unifi 플레이 티비 앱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앱을 사용을 하시면은 이제 집에서 볼 수 있는 티비 채널이나 뭐 이런 프로그램, 그리고 영화 이런 걸 봤을 때 밖에서도 이제 핸드폰으로 볼 수 있는 이런 앱입니다. 그래서 그 앱을 사용을 할 수 있게 무료로 제공을 해주고요. 이제 TM Unifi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백 메가 비피에스 요금제가 또 있는데요. 이제 이 다른 요금제는 티비 박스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티비 박스가 포함되어 있는 거는 삼십 링깃이 더 비싼 백오십구 링깃입니다. 백오십구 링깃이고요. 혹시 인터넷이 더, 더 빠른 인터넷을 필요하다 그러면은 삼백 메가 비피에스를 사용을 하시는데요. 삼백 메가 비피에스도 티비 박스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격은 백구십구 링깃입니다. 어, 특히 이제 한국 분들이 이제 티비에 대한 고민을 하실 때 사실 이제 한국 채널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걸 아마 많이 보실 것 같아요. 이제 보통 이제 메이저 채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비비씨나 뭐 씨엔엔 이런 메이저 채널 같은 경우에는 이 두 회사 다 있는데요.
네, TM Unifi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한국 채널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한국 채널은, 어, 한국에서 보시는 티비엔, 티비엔 채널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한국 영화를 이제 송출해주는 이제 티비엔 무비라는 이 채널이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가지의 한국 채널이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저희가 이제 Astro IPTV를 한번 넘어가 볼 텐데, Astro IPTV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티비 원래 회사입니다. 이제 위성 티비를 사용을 하는 이제 그런 티비 회사고요. 이제 Astro IPTV 같은 경우에는 일단 속도 똑같은 백 메가비피에스에 가격은 백이십구 링깃입니다. 이제 가격은 TM Unifi랑 똑같고요. 네, 이 차이점이 뭐냐면 이제 Astro IPTV를 가입을 하는 경우에는 이제 기존 아스트로 위성 티비 이렇게 사용하시는 부분에 가-, 한해서 이렇게 가입이 가능하고요. 이제 만약에 신규로 이제 가입을 하고 싶다 하시면 아스트로 아이, 아스트로 이제 위성 티비를 따로 가입을 하셔야 되는데, 이제 아스트로 위성 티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격을 보니까 최소한 사십 링깃 정도 이제 들더라고요. 최소 사십 링깃이 혹시 이제 만약에 어, 더 많은 채널, 이제 뭐 혹시 스포츠 채널이나 뭐 한국 채널, 영화 채널 이런 걸 더 보고 싶다 하실 때는 이제 비용을 더 추가 지출을 해가지고 이제 다른 채널도 많이 볼 수가 있는 그런, 어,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Astro IPTV를 가입, 가입을 하게, 하게 되시면은 이제 아이피티비 이제 스타트, 셋톱박스라고 하죠. 이제 아이피티비 셋톱박스를 이제 포함을 시켜주고요. 이제 유니파이와 똑같이, 어, 아스트로에도 이렇게 아스트로 고 앱이라는 앱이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똑같이 밖에서 이제 핸드폰이나 이제 태블릿이나 뭐 노트북 이런 걸로 이제 보실 때 사용을 하시는 거고요. 이것도 이렇게 사-, 무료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Astro IPTV 같은 경우에는 이제 티비 회사다 보니까 더 빠른 인터넷보다는 이제 티비를 안정적으로 이제 볼 수 있는 이런 인터넷 플랜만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백 메가비피에스가 제일 빠른 거고요. 이제 Astro IPTV 같은 경우에는 삼십 메가비피에스가 있습니다. 삼십 메가비피에스로 이제 충분히 티비가 안 끊기고 볼 수 있는 이런 걸 제공을 하는데요. 이거는 이제 팔십구 링깃입니다. 그래서 좀 더 저렴하고 이제 티비를 원래 기존에 티비를 사용하신 분들은 이제 팔십구 링깃짜리도 되게 괜찮은 플랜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스트로에는 네 개의 한국 채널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일단 케이비에스를 담당하는 케이비에스 월드라는 채널이 있고요. 그리고, 어, 엠비씨를 담당하는 오케이라는 채널이 있고요. 그리고 에스비에스를 담당하는 원에이치디라는 이런 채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엠넷을 담당하는 채널 M이라는 채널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아스트로에는 네 개의 한국 채널이 있습니다. 그래서 티비만을 비교를 했을 때는 사실은 아스트로가 좀 더, 어, 어쨌든 아스트로는 티비 이제 전문 업체다 보니까 어, 티비를 더 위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스트로를 좀 더 추천드립니다. 사실 요즘에는 이제, 어, 인터넷에 앱도 많이 있고 넷플릭스나 뭐 왓챠플레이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사실 티비를 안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좀 인터넷 속도를 좀 중시하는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티엠이나 아스트로 쪽은 제가 이제 관심 있게, 어, 안 했던 거고요. 이제 다음으로 이제 넘어가가지고 이제 다음 차트에는 이런 티비가 포함되지 않는 인터넷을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Time이 있습니다. Time은 이제 제가 사용하는 인터넷이기도 하고요. 이제 말레이시아 현지 사람들이나 이제 외국인들이 이제 오셔가지고 제일 많이 가입하는 인터넷 서비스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제 Tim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규 이렇게 회사, 회사다 보니까, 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이렇게 위 지역이 한정돼 있어요, 사실. 어, 대, 대도시에서도 특히 페낭에서도 이제 페낭에서도 될 수, 되는 곳이 있고 안 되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 Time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 가지고 이제 coverage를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Time 같은 경우는 속도가 백 메가비피에스에 구십구 링깃입니다. 다른 인터넷이랑 비교, 회사랑 비교했을 때는 다른 인터넷 회사 같은 경우에는 다 백이십구 링깃이었잖아요. 근데 Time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구십구 링깃입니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Time이 다른 이제 인터넷 회사의 차별점을 두는 게 최소 일 년 약정입니다. 어, 이제 여기 외국에 이제 외국분들이 이제 한국 여기 말레이시아 오시게 되면은 사실은 뭐 어떻게 얼마나 살지 사실 모르잖아요. 그래서 사실 약정 같은 게 사실 되게 부담되기도 하는데 이제 Time 같은 경우에는 최소 일 년 약정을 제공을 해가지고 사실 좀 더 마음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Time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전화가 같이 딸려옵니다. 이제 Time 같은 경우에는 전화 사용 시 분당 십 센에 이렇게 베이직 요금제가 있고요. 그리고 이 점 오 링깃을 한 달에 이제 매달 어, 제-, 지출을 하고 이제 하시는 무료 삼십 분 제공을 해주는 이런 라이트 요금제가 있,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전화를 좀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이제 십 링깃, 한 달에 십 링깃짜리에 이렇게 삼백 분을 제공해주는 이런 Maxis 요금제 이렇게 이런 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제공량을 다 사용을 하셨을 경우에는 이제 분당 십 센입니다. 분당 십 센. 뭐 전화 요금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이제 회사나 티엠 같은 경우나 Time이나 이제 가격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그 Time에는 이제 특징이 있습니다. 아까 이제 티엠 같은 경우에는 속도가 제일 빨랐던 인터넷 속도가 삼백 메가였습니다. Time에는 이제 그거보다 빠른 오백 메가짜리가 비피에스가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달에 백삼십구 링깃입니다. 가격이 되게 저렴하죠. 그러니까 특히 이제 Time에는, 어, 말레이시아에서는 인터넷 제일 빠른 인터넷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 기가 비피에스 이, 어, 이걸 제공을 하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백구십구 링깃입니다. 뭐 다른 이제 회사에 비교했을 때 정말 저렴한 가격입니다. 이제 제가 이제 옆에 Maxis의 설명을 드릴 텐데 Maxis랑 이제 가격을 비교를 했을 때 정말 많이 차이가 난다는 걸 이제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Maxis 같은 경우에는 백 메가 비피에스가 가격이 백이십구 링깃입니다. 뭐 티엠이나 아스트로나 가격이 똑같죠. 그러니까 이제 백이십구 링깃이고, 어, 이제 Maxis도 똑같이 최소 이 년 약정입니다. 최소 이 년 약정인데 Maxis에는 사실 특징이 있습니다. 이제 전화를 무제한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혹시 이제 위성전화를 많이 사용하시는 집이나 혹시 뭐 이제 뭐 장사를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뭐 Maxis가 좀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Maxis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화 무제한을 제공을 해주고요. 이제 Maxis에는 또 삼십 메가 비피에스의 이런 요금제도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팔십구 링깃인데 이 요, 요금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화를 무제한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이거 같은 경우는 전화는 분당 십 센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제, 어, 그 다음 요금제로는 삼백 메가 비피에스짜리가 있습니다. 삼백 메가 비피에스는 백사십구 링깃입니다. 백사십구 링깃이면은 제가 이제 아까 옆에서 말씀드렸던 게 오백 메가가 백삼십구 링깃이었습니다. 근데 Maxis 같은 경우는 삼백 메가가 백사십구입니다. 그러니까 삼백 메가인데도 좀 더 비싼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같은 오백 메가 비피에스 같은 경우는 이백십구 링깃입니다. 이백십구 링깃과 백삼십구 링깃의 차이는 정말 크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거의 한 팔십 링깃 차이 나니까 이제 팔십 링깃이면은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거의 일주일 동안, 어, 저녁을 먹었을 때, 간단하게 먹었을 때 그 정도 일, 일주일 저녁치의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팔십 링깃이면 정말 큰 가격입니다. 그리고 이제 Maxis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장 빠른 인터넷 속도가 팔백 메가 비피에스입니다. 팔백 메가 비피에스면 뭐 일 기가보다 이백 메가 정도 낮은 건가요? 이제 낮은 인터넷을 제공을 해주는데 이렇게 이백구십구 링깃입니다. 이 가격이 정말 사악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이제 사용하는 인터넷 Time이기도 하고, 어, 혹시 이제 오-, 한국 분들이 오시거나 이제 외국 친구들이 오셨을 때는 저는 무조건 Time 사용하라고 합니다. 특히 이제 Time은 일단 인터넷 서비스가 일단 제일 좋은 편이고요. 사실 이제 뭐 혹시 필요한 서비스나 이런 걸 전화했을 때 정말 정말 이렇게, 어, 피드백이 정말 빨라가지고 그런 점에서 좀 더 Time을 추천을 드립니다. 네, 특히 이제, 어, Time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정된 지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게 좀 이제 하나의 포인트인 것 같고요. 이제 Time이 들어오지 않는 곳은 뭐 웬만하면 이제 티엠이나 뭐 이런 걸 사용하시게 될 텐데, 혹시 이제 어, coverage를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가지고 확인을 하셨을 때 Time을 사용 가능한 지역이다, 그러시면 무조건 Time을 사용하세요. 저는 무조건 Time을 강추드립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돌아가서 티엠을 비교해 보자면은, 이제 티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티비, 티비가 제일 메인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특히 아스트로, 아스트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위성 티비 가입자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신규 가입자가 이제 사용하실 때는 제 생각에는 티엠을 좀 더 사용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아스트로는 이제 Maxis랑 같은 인터넷망을 사용하기 때문에 가격대가 이렇게 비슷한 것 같고요. 사실 이 두 가지의 이렇게 회사 같은 경우는, 어, 가장 빠른 속도가 이거 같은 경우는 삼백 메가고 이거 같은 경우는 뭐 백 메가니까 사실 이제 뭐 집에서 이제 인터넷을 많이 사용하시고 요즘에, 어, 넷플릭스나 이제 왓챠플레이 뭐 이런 거 인터넷 스트리밍으로 많이 보실 텐데, 그런 상황에서 생각했을 때는 이 두 가지, 처음 앞에 이렇게 두 가지의 회사는 별로 사용 안 하실 것 같고요.
이렇게 뒤에 있는 이렇게 두 가지의 채널을 많이, 아, 인터넷 회사를 많이 사용할 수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Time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뭐 광고를 받거나 뭐 협찬을 받거나 이런 거 아니고요. 제가 이제 여기서 오래 살면서 느꼈던 점이지만 Time이 정말 좋습니다. 일단 뭐 나중에 여기 이제 말레이시아에 오시거나 뭐 어, 외국인들 이제 여기 사시는 분들이 뭐 친구들한테 추천하실 때는 Time 추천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또 다음에는 제가 이제 뭐 다른 이제 뭐 말레이시아의 다른 요금제나 뭐 이런 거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다음에는 아마, 아마 한번 배달, 저희가 이제 어 인터넷으로 이제 이거 앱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배달하는 이제 그런 거 한번 가격이나 뭐 이런 시간대나 이런 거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궁금하신 거나 혹시 가고 싶은 거 그리고 먹고 싶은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